난 강원도에 살아. 어젯밤 집에서 1시간 정도 떨어진 거리에 볼 일이 있어서 운전하고 갔다가 밤 11시 20분 지나서 집으로 되돌아가는 길이었어. 평소라면 고속도로가 포함된 내비의 추천 경로로 갔을 텐데 이날은 왠지 모르게 무료 경로로 운전해서 가고 싶었어. 걸리는 시간도 10분밖에 차이 안 나고 톨비 나가는 거 치면 국도로 가는 게 출퇴근 경비 하루치라도 벌겠다 싶어서 그렇게 국도 경로를 찍고 출발을 했지. 출발하고 시내를 벗어나 국도에 접어들었을 때쯤 갈 땐 비가 안 왔는데 갑자기 비가 엄청 내리는 거야. 난 평소에도 출장하고 외근이 많아서 운전엔 자신이 있었는데 이번에 처음 간 야간 국도는 가로등도 하나도 없어서 완전히 칠흑 같았어. 그 국도가 원래 가로등이 없는 편인데 내 차 헤드라이트 외에는 다른 불빛이 없어서 너무나 어두웠어. 게다가 비까지 오고 강원도 특성상 인구도 쥐뿔도 없고 야간에 굳이 국도로 차들이 다닐 이유도 크게 없어서 앞이 더 안 보였던 거지. 와이퍼는 교체한 지 오래돼서 드르륵 소리가 나고 닦아도 하얀색 물기 자국이 남고 자꾸 그러니까 점점 등골이 오싹해지면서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고속도로로 안 가고 이 길로 왔나 싶더라고. 비가 너무 쏟아지고 어두워서 지금이라도 중간 IC로 빠져서 고속도로를 타야겠다는 생각에 내비를 찍어봤는데 20분 정도를 더 가면 고속도로로 빠지는 경로가 나오더라. 그렇게 나 홀로 국도를 운전하고 있었는데 근데 저기 멀리서 움직이는 뭔가가 있는 거야. 그때부터 등골이 엄청 서늘했어.
너희들 혼자 있는데 갑자기 닭살이 돋으면서 등골이 오싹하고 한겨울도 아닌데 입김이 나올 것 같은 한기 느껴본 적 없어? 그게 그때 딱 느껴지더라. 난 내가 잘못 봤나 싶어서 쌍라이트를 켰는데 이게 분명히 사람이야. 그것도 혼자 걷는 사람. 비는 막 오고 가로등도 없는 국도 산꼭대기에 여자가 혼자 걷고 있더라. 여기까지 15분 동안 오면서 봤던 차라고는 맞은편 쪽 오던 차 두 대밖에 못 보고 내 뒤로는 차가 한 대도 안 오던. 그니까 이 인도도 없는 국도에 웬 여자가 우산도 안 쓰고 비를 막 맞으면서 혼자 걸어가고 있더라고. 난 못 본 척 하면서 그냥 가려고 했지. 저 사람만의 사정이 있겠지. 내 알 바 아니잖아. 이렇게 생각하면서. 그러면서 이제 쌍라이트를 끄려고 하는데, 근데 이 여자가 손을 흔들더라. 차를 세우라고 도로까지 뛰어들면서 말이야. 내가 비가 많이 와서 한 40, 50km로 가고 있었거든. 만약에 조금만 더 빨리 달렸으면 쳤을 수도 있을 뻔한 상황이었어. 아무튼 그 순간만큼은 이 여자가 무섭긴커녕 갑자기 화가 솟구쳐서 창문을 내리고 죽고 싶어 환장했냐고 소리를 막 질렀어. 그리고선 얼굴을 딱 봤는데 엄청나게 멀쩡한 사람인 거야. 얼굴도 나름 예쁘장하고. 그 여자애도 죄송하다고 자기가 저기 밑에 민가에 사는데 스쿠터 타고 시내 친구들 만나러 갔다가 오는 길에 기름이 앵꼬 나서 비도 오고 해서 도저히 스쿠터를 밀고 올 수가 없어서 저 밑에 세워두고 걸어가는 길인데 나한테 집 근처까지만 태워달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순간 너무 측은해서 타라고 했지. 그리고 어디서 내려주면 되냐고 물었더니 직진으로 4km 정도 더 가다가 내려달래. 뭐 어차피 나도 거기 내려주고 바로 IC라서 좋다고 생각했지. 그렇게 뒷좌석에 태우고 가는데 비를 많이 맞은 것 같아서 추울까봐 히터를 틀어줬다? 그러니까 감사하다고 하더라고. 그리고 나이랑 뭐하는 사람이냐 이런 거 묻고 대화가 끊겼어.
뭐 순식간에 대화가 끊기고 여자애도 비도 맞고 많이 힘들었겠다 싶어서 내려줄 때까지 편하게 쉬다 가세요 하고 그냥 운전하면서 갔어. 근데 말이야, 이상하게 히터를 틀었는데 계속 춥더라고. 그러니까 공기는 분명 따뜻한데 내 몸이 추운 거야. 왠지 닭살도 돋는 것 같고 막 뭔가 으스스하고. 그래서 뒷자리 여자애한테 저기 안 추워요? 물었는데 답이 없어. 그래가지고 이게 태워줬는데 은혜도 모르고 이젠 대답도 안 하네? 생각하면서 룸미러를 봤는데 나 참 아까까지 보이던 여자애가 없는 거야. 내가 잘못 봤나 싶어서 다시 봤는데 안 보여. 그 순간 발가락부터 머리털까지 닭살이 돋으면서 몸이 막 떨리기 시작했어. 핸들을 잡은 내 손에도 땀이 엄청나고 죽겠는 거야. 그래가지고 고개를 확 돌려서 봤는데 여자애가 있더라고. 나를 쳐다보면서 키득키득 거리면서 갑자기 왜 쳐다보냐고 이렇게 말하면서 웃더라. 그래가지고 다시 룸미러를 봤는데 여자애가 있더라고. 신발을 닦는다고 잠깐 고개를 숙여서 안 보였던 건가? 그래, 귀신이 어딨어? 정신 차려 라고 생각하면서 다시 운전을 했지. 그러다가 여자애가 내려달라는 곳에서 한 2km 정도 남았을 시점이었어. 있잖아. 사람이 하지 말라면 은근히 더 하고 싶은 것처럼 그때부터 무의식적으로 룸미러를 계속 힐끔 보게 되더라. 그래서 내가 다시 룸미러를 딱 봤는데 이런 젠장. 여자애가 눈알을 다 뒤집어 까고 흰자만 보이는 거야. 그 짧은 찰나에 내가 그걸 본 거지. 난 괜스레 놀라서 그래. 뭐 비도 쫄딱 맞고 했으니까 춥겠지. 뭐 게다가 특장에 있으면 뭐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. 생각하면서 자기 합리화를 하고 온몸이 땀에 젖어가며 애써 못 본 척하면서 운전을 하는데 말이야. 내가 정신이 나간 시점이 아마 이때부터일 거야. 고속도로, 톨게이트, 주차장까지 아무 기억이 없을 정도로 정말 무서웠어. 뒷자리 여자애가 막 희덕거리면서 혼잣말을 계속하더라. 뭐라고 막 중얼중얼중얼 거리는 거야. 그래서 그 공포를 깨고자 뭐라고요? 뭐라고 안 했어요? 이렇게 물어도 이 여잔 대답은 안 하고 자기 말만 해. 한 10초 정도 혼자 떠든 것 같은데 딱 들렸던 대사가 두 개가 있었어. 저항각이랑 전기유성, 이게 들리더라. 그러니까 중얼중얼중얼중얼 저항각, 소근소근소근 중얼중얼 전기유성. 난 공포에 질려서 가고 있는데 여자애가 귀 옆에 바로 대고 말하더라고. 여기서 세워달라고. 근데 여기에 세워도 민가는 안 보였거든. 여기 집이 아무것도 없는데요? 라고 하니까 저기 언덕만 지나면 아래에 바로 집이 나온대. 걱정 말라고, 고맙다고 그렇게 말하더니 비를 맞으면서 다시 막 뛰어가더라. 어둠 속으로. 난 여자애가 내리자마자 무작정 달릴 생각으로 밟았어. 그리고 밟은 지 5초도 안 됐는데 표지판에 사망사고 발생 지점, 그리고 조금 더 가니까 사망사고 잦은 지점, 이 표지판이 보이더라고. 표지판을 보는 순간 내가 태웠던 애는 진짜 귀신이다. 사람이 아니었네. 이 생각이 문득 들었는데 한 10초 정도 더 가니까 언덕 아래쪽에 무슨 집 같은 게 하나 있긴 있어 보이더라고. 어두운 차 안에서 봐서 잘은 안 보였지만.
뭐 아무튼 그리고선 고속도로 IC가 나와서 통행권을 뽑고 그냥 내가 너무 피곤해서 그랬던 거구나 싶어서 조금 쉬다 가려고 톨게이트 간이 주차장 같은 곳에서 차를 잠깐 세우고 밖으로 나와 스트레칭 좀 하고 뒷좌석에 비를 맞았던 애가 탔으니까 물기를 좀 닦으려고 뒷좌석으로 갔는데 뒷좌석 발판도 의자도 물기 하나 없이 엄청 깨끗했어. 아니, 깨끗한 정도를 떠나서 아주 뽀송뽀송하더라. 그 여자애 내려주고 IC까지 아주 길어봐야 5분도 안 걸렸는데 그 사이에 물기가 마를 수가 있었던가? 빗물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비에 젖은 애였는데 아무리 히터를 틀어놨다 해도 말이야. 참 의아하더라고. 이때부턴 무서운 걸 떠나서 머리가 지끈거리고 너무 졸려서 아무 생각도 못하고 차 끌고 집에 와서 그냥 뻗었어. 씻지도 못하고 말이야. 그리고 오늘 일어나서 생각을 해봤는데 어제 내가 겪은 게 뭔가 싶더라고. 거짓 없는 100% 실화다. 양심에 손을 얹고. 물론 인증은 없지만 나도 인증을 못하는 게 참 답답해. 지명과 정확한 국도를 언급하지 않은 이유는 혹시라도 실제 지명과 국도를 언급하면 운수업 종사자나 근처 주민들이 공포감 조성이다 뭐다 피해받을까봐 이 점은 알리지 않을게. 그냥 어젯밤 겪은 일은 내가 너무 피곤해서 모든 게 공포 퍼즐처럼 짜 맞춰진 거라고 믿고 싶은 사건이었어. 정말로. 여기까지입니다.